사하여 주시는 것과 사도행전 이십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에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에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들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교회 일꾼 세우는 일에 함께 한 마음으로 함께 뜻을 모아서 기도하면서 어, 준비하고 또 이 일들을 어, 이루어가자라고 한 취지에서 새벽 기도하는 겁니다. 어, 일꾼 하나 잘 세우면 교회가 복받는 거죠. 반대로 일꾼 하나 잘못 세우면 교회가 시끄러워지거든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 사람의 지혜대로만 이 일들을 감당하려고 하다 보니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당회에서는 어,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서 준비합시다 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그 은혜대로 이 일들을 이루기 위하여 어, 이 주 동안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겁니다. 바라보기는 어, 새벽 기도를 한단 말은 이 새벽만 하자는 것이 아니라 정말 관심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번에 좋은 하나님의 일꾼들 교회 세움을 통하여서 교회가 다시금 어, 일어서고 또 부흥되어져 가고 하나님의 능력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이 새벽을 깨우고 또 우리의 믿음을 깨우고 하는 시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렇게 장로 피택을 준비하면서 느끼는 것은 세대가 조금 바뀌어져 갈 것 같아요. 그죠? 뭐, 누구 뽑으시오, 누구 뽑으시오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전체적인 지금 이제 흐름을 보게 되어지면은 지금 우리 장로님 섬기시고 있는 장로님 세대와는 좀 더 이제 낮은 세대로 분명히 이제 내려와야 될 그런 형편이거든요. 자, 그러면 사람이 없는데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훈련시키고 깨워서 정말 그들이 정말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세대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후를 책임져야 할 세대들이기 때문에 더 잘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더 잘 또, 어, 세워야 되는 것이 책임이라고 할 때에 어찌 보면은 그냥 이전처럼 장로 피택해서 장로 세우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정말 앞으로 이 삼십 년 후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막중한 어떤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기도해야 되겠죠. 바라기는 여러분들 여기 보면 어, 우리 장로님들 외에는 남자들이 거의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남편들, 여러분들 자녀들 다 데리고 나오십시오. 이번에 이 새벽 기도에 안 나오면은 뽑아주지 마세요. 예? 그죠? 이런 이런 사람 뽑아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그 사람들 앞으로 훈련시킨다는 의미에서도 이 새벽 기도가 있는 필요, 필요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아, 아무개 집사 정도, 아무개 권사 정도면은 아, 장로해도 되겠는데 뽑아줘야 되겠는데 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들 막 전화하십시오. 나와야지 안 나오면 되냐고. 그죠? 안 그래요? 그 표는 아무나 받습니까? 국회의원 하겠다고, 시의원 하겠다고, 한번 섬겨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그냥 뭐 그, 그, 가만히 있으면 표 줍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나 이분은 정말 장로 돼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전화하십시오. 문자 막 돌리십시오. 그래서 나오라고. 아시겠습니까? 농담하는 거 아닌데. 그죠? 준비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다른 준비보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러니까 지금 우리 투표하는 것이 뭐냐면은 무기명으로 해서 그냥 후보가 없으니까 아름아름 그냥 누구누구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내세울 수도 없고, 그죠? 내가 지금 당사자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준비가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정말 이분은 장로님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기도만 하지 마시고 막 이제는 막 이렇게 깨우십시오. 장로 하실 준비하시라고, 새벽기도 나오시라고, 기도부터 싸우시라고. 목사인 제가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이 누구 뽑아주려고 하더라. 이렇게 돼버리니까 저는 말도 못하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하셔야죠. 그죠? 왜? 여러분들 손으로 여러분들의 장로님을 뽑는 거니까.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 자리에 우리 다음 세대들이, 다음 세대 뽑아야 될 우리 일꾼들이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기를 바랍니다. 아닙니까? 뭐 대답을 안 해요. 맞죠? 저는 가면 그만이지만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 뽑아서 여러분들과 평생 함께 해야 되는 거죠. 그죠? 목사는 교회 대표지만 장로는 교인들의 대표거든요. 여러분들의 대표를 여러분들이 이제 세워야 될 부분인데 그냥 멍청하게 앉아가지고 그냥 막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좋은 분 뽑기 위한 것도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그분들을 정말 기도로 준비시키기 위한 이 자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준비하면서 함께 지금 이제 축제를 만들어 갑시다. 아시겠습니까? 이 주 남았습니다. 전화해서 이 사람 뽑아줘야지, 자꾸 잔소리 같지만 이 사람 뽑아줘야지 하는 마음도만 가지지 마시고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계속 전화하십시오. 그러면은 언젠가 나오겠죠. 그죠? 그죠? 그렇게 이 이 주를 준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조금 이제 우리가 어, 교회 일꾼을 세우는 것도 맞지만 하나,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일꾼 세우는 부분에서 이런 이런 자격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그냥 아무 조건도 없고 아무 자격도 없는 사람을 세울 수는 없잖아요. 그죠? 바울이 어, 디모데서라든지 보게 되어지면은 장로의 자격들에 대한 말씀들이 나오는데 거기 보면은 어, 방금 교회 나온 사람들은 시키지 말라 하는 그런 표현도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뭐 가르치면 되겠지. 그 자리는 그런 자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자격들을 좀 살펴보아야 될 부분도 있고 또 이런 부분으로 또 연단되어지고 훈련되어져야 할 부분도 있고 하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런 시간들을 조금 어, 조건들을 그리고 또 훈련되어져야 할 부분들을 좀 살펴보는 그런 이 주의 시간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가지고 그들에게 이런 이런 어, 내가 사역을 하지 않았더냐 하면서 이제 어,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사역의 조건들을 좀 이야기를 하는데 십팔 절과 십구 절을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에베소 교회에 가서 바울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어떻게 사역했는지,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사역을 했는지에 대해서 여기 지금 십구 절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 보게 되어지니까 가장 첫 번째가 바로 모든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주님의 종들의 가장 첫 번째 자격, 가장 중요한 자세는 바로 겸손이 아닌가 싶습니다. 겸손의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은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낮추는 태도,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여기 겸손이란 결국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거죠. 그죠? 항상 자기를 뒤로 물리는 겁니다. 자기의 소리를 앞에 나가서 외쳐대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뜻과 의지들을 뒤에서 물러나서 그것을 위해 이렇게 푸시하는 정도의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하게 자기를 낮추는 것만이 겸손이 아닙니다. 아, 이거 목사님 제가 안 할래요? 안 할래요? 그게 겸손입니까? 여러분, 그게 겸손이라 생각하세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단순하게 자기를 낮추는 것만이 겸손이 아니고 남을 존중하지 않고 자신만을 낮추는 것도 그건 비굴함이죠. 자기를 낮추는 그 자체만이 겸손이 아니라 여기 겸손의 참된 의미는 자신을 낮추되 남을 존중하여 높여주는 것이 그게 겸손인 거예요. 내 생각, 내 의견과 상대방의 의견이 서로 다를 때에 자기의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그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 줄 줄 아는 그게 겸손인 거죠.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과 이 다른 방향일 때 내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그걸 동행하여 따라가 주는 것, 그게 겸손인 거거든요. 상대방을 존중해 주지 않고 무조건 나를 낮춘다고 해서 그건 겸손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주님의 종의 가장 첫 번째 덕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겸손의 덕목이 우리 산정교회의 장로님들의 또 피택되어질 분들의 그 신앙의 자세가 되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지금 장로님들 보면은 잘해요. 뭘 잘하느냐 이런 부분 잘하시잖아요. 그죠? 당회 하면은 시끄럽지가 않거든요. 왜 서로의 생각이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당회까지 생각, 모이기 전까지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데 주장하지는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자기 생각을 그냥 말하지 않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서로 다른 의견들이 있다, 있지만 마칠 때는 서로 웃으면서 하나의 결론을 내리고 마칠 수가 있다는 것이 그게 우리 교회 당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본다고 한다면은 우리 교회 장로님들의 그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받기 위해서 새롭게 장로 피택되어지는 그분의 마음다짐은 바로 그거여야 하는 거죠. 겸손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장로 피택을 하는 일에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교회의 주인을 세우는 것은 아니거든요. 이 교회의 주인을 세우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성도와 교회를 섬기도록 종을 세우는 일입니다. 장로 피택이란 우리들의 우두머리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섬기라고 하나님 일하라고 종을 세우는 일이라고 할 때에 그 종의 가장 근본적인 자세는 바로 겸손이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요. 교인들이 주인이어야 하는 거예요. 그죠? 대통령 뽑아놨더니 지가 주인인 줄 알고 있잖아요. 국민들의, 국민들을 섬기라고 그 자리에 세워놨더니 권력 잡더니 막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죠? 국민들의 의견은 생각은 전혀 무시한단 말이에요. 나는 여론 신경 안 쓴다. 그게 말입니까? 그죠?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하나님 일하라고 주님 일하라고 장로 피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바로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종이다라는 거예요. 교인들이 주인이고 나는 종인 거예요. 섬기는 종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질 수 있는 또 그렇게 훈련되어지는 우리 이번에 피택되어지는 장로님들이 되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교회 일 하나님 일 함에 있어서 내가라고 하는 생각이 자꾸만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그 온전한 헌신도 결국에는 변질되어져 버리거든요. 열심 내면서 교회를 시끄럽게 하는 거예요. 왜 내 생각, 내 주장, 그게 자꾸만 앞서면은요, 교회 시끄러워지는 거죠. 그죠? 주변에 있는 교회들, 시끄러워지는 교회들 보면은 뻔해요. 이것 때문인 거거든요. 이제 장로가 되어지고, 어, 교회에 이제 일꾼이 되어진단 말은 스피커가 커지는 거예요.
내가 집 살 때는 이렇게밖에 소리 못 내지만 장로가 되어, 장로가 되어지면 스피커가 이만큼 커진단 말이에요. 영향력이 큰 거예요. 그러면은 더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안 그렇습니까? 이런 아파트 사니까 티비 볼륨이라든지 뭐 음악도 크게 못 튼단 말이에요. 왜? 소리가 들리면 소음이 되니까. 그러면 더 조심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우리 집에 좋은 스피커 있다고 음악을 막 지 마음대로 크게 틀어놓으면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더 조심조심 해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그 이 주님의 일꾼의 자리인 거거든요. 항상 주님의 뒤로 물러날 수 있는 그런 믿음, 순종, 그런 어, 마음가짐과 인격과 신앙을 가지는 사람들이 뽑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겸손이란 말에, 겸손이란 말에 또 다른 의미 중에 하나가 심장을 떼어놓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 심장을 떼어놓는다라는 것. 마치 심장이 없는 사람처럼, 가슴이 없는 사람처럼, 생각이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겸손인 거죠. 종이 주인이 시키는데 생각이 많으면 종 못하는 거죠. 주인의 생각이 드는데 내 생각이 자꾸만 앞서게 되어지면은 안 되잖아요. 생각이 없는 사람처럼, 가슴이 없는 사람처럼, 심장이 없는 사람처럼. 교회 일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어, 정말 교인들이 내 열정과 내 마음을 몰라줄 때가 너무 많거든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장로님들 정말 열심히 하시는데 막 우리 교회 장로님 최고 그런 분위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근데 뒤에서 막 욕만 안 하면 다행인 거죠. 그게 앞서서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의 운명일 수도 있습니다. 내 시간 내고 내 물질 내고 내 헌신 내어서 열심히 하고 충성봉사하는데 사람들이 알아만 줘도 다행인데 그게 아니라 뒤에서 감내라 배내라 잘하니 못하니 그 소리를 듣는 것이 바로 그 자리인 거예요. 생각이 많고 자기의 자존심만 강하면은 그 자리에서 오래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참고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그 표현이거든요. 오래 참음이에요. 일하지 않으면 받지도 않을 욕을 받는단 말이에요.
이런 수많은 것들을 이겨내고 참아내지 못하는 성품이라고 한다면은 결국 싸움꾼만 되는 거예요. 그죠? 그 자리 자체가 욕만 먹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일을 하겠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욕먹을 자리에 앉겠다라는 겁니다. 그런 각오도 없이 그냥 막 영광과 축복, 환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런 자리라고 우리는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죠? 제가 목사만 했으면 저는 욕하고 다니죠. 아무개 권사, 아이고 저딴 식으로 하고 있네. 그죠? 목사니까 욕을 먹는 거예요. 그렇게 욕하는 것에 대해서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목사 못 해먹죠. 그죠? 이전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대통령도 못 해먹겠다고. 그 자리가 그런 거예요. 그죠? 오래 참지 못하면 결국에는 그 자리가 자기에게도 걸림돌이 되어지고 교회에도 걸림돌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이 두 가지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일꾼들이 뽑혀졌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겸손할 줄 알아야죠. 교인들보다 항상 뒤에 교인들 먼저 말하게 하고 자기 이야기할 줄 아는, 그리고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지혜를 모아냄이 아니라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그런 겸손, 그리고 그 겸손 가운데 오래 참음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일꾼들이 세워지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좋은 장로님 뽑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함께 기도하자는 거야. 아시겠죠? 또 그런 사람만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되어져야 또 숙제이기도 하고요. 그죠? 그런 여러 가지 자격들을 함께 좀 살펴보는 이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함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겠는데요. 먼저 하나님, 장로 피택을 위하여 교회가 기도로 준비하게 해주십시오. 기도 외에는 일어난 이유가 나지 않는다고 하는데, 사람의 지혜대로 사람의 소리만 나는 이번 선거가 아니라 정말 어, 성도들이 겸손하게 무릎 꿇고 하나님의 준비되어진 장로들 뽑기 위하여 기도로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사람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 겸손한 마음 주십시오 하는 기도 제목으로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